저희 PC방은 코로나 예방을 위해 정기 소독을.
어떻게 해야 돼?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우리 집에서 같이 티켓팅 했던 거 기억나지? 티켓 딱 잡았는데 그 결제하기.
응.
결제하기로 넘어가는데 됐다. 나 좌석 잡혔는데. 근데 언니는 아예 튕겼잖아 입구에서.
야구일 거야, 야구.
야구? 야구 안 했는데?
어, 내가 야구였어.
아, 야구였어?
플레이오프.
아, 그랬나?
왜냐면 그건 그 부르는 게 그냥 값이었거든.
아, 언니 플레이오프 갔다 왔어?
어, 두 번이나 갔는데? 내가 잡아가지고.
와우. 잡아줘 이번에도.
근데 그때는 이 표를 잡은 게 아니라 애들이 나중에 취소표로 하잖아.
응. 응. 어.
그거를 새벽 내내 밤새 내내 붙잡고 한 거야.
봐가지고? 그렇게 하기 싫어요. 4일 중에 딱 한 번, 한 자리만 있으면 되는데. 감사합니다. 근데 못해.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10분 남았어. 미친 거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왜 이렇게 개미 콧구멍만 내서 해가지고 싸움을 붙이고 난리야, 사람들을.
그러니까
언니가 태훈이 보러도 이렇게 열정적으로 안 다녔는데.
나 한 번도 본 적 없잖아. 나는 TV로만 보는 거 해결한다니까.
커서 왜 새로 고침? <gasps> 경고 빨간색으로 떴어.
전국 빨간색.
<laughs> 나 너무 무서워. <laughs> 왜 이래, 쟤. 나 너무 무섭다고.
아,
언니, 언니, 언니. 드디어 이제. 오씨, 또 빨간색으로. 9. 헉, 새로 고치면 안 된다.
아니, 일단 서버부터 제대로 구축을 하고 나서 이런 이벤트를 열라고. 어? 서버 쓰레기인데 오세요 오세요 다 오세요, 100명 1000명 와도 됩니다 이랬는데 동네 구멍가게 크기야. 그럼 그게 되겠냐? 어?
씨발, 튕겼어. 하나 들어가졌다. 좌석 선택 없대. 그냥 가. 예매로 일단 넘어가. 알았으니까 넘어가. 좌석 선택 없다고 하는데 그냥 언니 넘어가면 좌석이 떠.
일단 들어가는데.
어씨, 다른 사람이 선택했대. 염병. 8, 6, 5, 8, 9, 8. 나 일요일날 잡았다.
왜야?
어. 어머, 나 일요일날 잡았네. 일단 9일 그러면.
야, 다 다른 사람이 결제 중인 거 아니야?
아, 첫날 끝났네. 와, <gasps> 와, 언니.
응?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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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웬일이야.
왜?
끝났어.
다 끝났어?
잠깐만. 다 결제 중이래, 잠깐만. 아니, 좌석이 있는데 결제 중이야. 왜 이러는 거야? 어? 좌석이 있는데 결제 중이래. 어? 여기 비어 있는데. 나 일요일날 하나 잡았어.
<laughs> 다 선택됐다고 하지? 어. 와, 얘네 내가 대리 맡긴 애들 있지?
응.
얘네도 못 잡았어.
아, 아깝다. 결제가 넘어가는 게 무서워. 아니, 결제가 넘어가는 게 다른 사람한테 어떻게 그게 되지?
와, 언니 나 그래도 마지막 날을 간다.
그러니까, 다행이다.
와, oh my God. Oh my God. 내가 지금 어떤 생각이 드냐면 나랑 친한 애들도 성공을 한 거야.
응. 응.
성공을 했는데 내가 실패했을까봐 말을 못하는 거야.
아, 괜찮아. 전사로 나가면 잘할 것 같아.
군만두 대박. 아, 웃으면서 밥 먹을 수 있어서 너무 다행이다. 진짜로. 너무 맛있겠다.
지금부터 7년 전
어때? 만두는 어때? 아, 간장.
맛있어. 고기 맛이.
아, 그거. 만두 진짜 맛있네.
2012년.
너무 맛있어.
너
이게 다른 사람들이 다 성공했으면 아씨 나도 그냥 1층 노려볼 걸 그랬나? 약간 이런 생각이 들잖아. 뭐야? 이거 짜장면 맛있다.
불맛 난다.
와.
대박인데 여기?
택배. 속눈썹 고데기인데요. 좀 기존이랑 약간 디자인이 다른 진짜 진짜 고데기 하는 것 같은 괜찮을 것 같아. 왠지 딱 응원봉이 들어갈 것 같은 사이즈여가지고 사봤는데 뭐야? 딱이잖아. 그러니까 닫혀? 닫혀. 그렇지. 닫혀. 오케이. 헉? 너무 좋은걸? 배터리 잔여량 그거 해주는 거거든요? 이거 선물 받은 건데 이렇게 이게 여기에 안 들어가네? 이렇게 넣어도 되겠다. 메고 가면 되겠다. 오, 좋아 좋아. 이렇게 콘서트 준비에 한 걸음 더. 야, 이걸 쓰네. 어머, 사이즈가 다르네? 잠깐만. 어휴, 작은 배터리가 없네. 사야겠네. 이거 없고 없고 방전이고 방전이고. 오케이, 일단 배터리 사자. 씨. 아, 바보. 오늘 일반 예매한 날. 아, 나 미치겠네. 너무 떨리는데? 어떻게 7초, 6초 남았어. 5초. 아, 예매. 홀. 헉, 뭐야? 끝난겨?
응? 어디가? 어디가? 땅콩아. 아이고, 등장! 우리 땅콩이 다시 등장! 맛있겠다. 와사비, 와사비. 아니, 오늘 그거 콘서트 일반 예배 하는 날이었거든?
음.
근데 없는 거야, 하나도. 내가 잘못 본 건가 싶어갖고 다른 날짜 클릭했다?
음.
없어! 그리고 개빡치는 거는 180만 원에 올라온 거야, 티켓이.
음.
근데 이제 간절한 사람들은 그거라도 사겠지.
아, 두 배도 아니고 진짜 심하다.
솔직히 그래, 나는 내가 어차피 티켓 줄 것도 아니면서 가라 가지 마라 사라 사지 마라 이런 얘기 할 수 없지.
음.
그냥 얼마 보고 싶으면 그 돈 주고 사는 거겠어, 사는 사람은. 근데 이거는 파는 거 사는 거 문제가 아니라 뭔가 시작이 잘못됐다는 느낌이랄까. 왜냐면 콘서트 한다고 발표하기 전에 그 팬클럽 사이트 있거든?
음.
팬클럽들한테 원래 선예매를 하게 해주니까 피 붙여서 파는 애들은 팬클럽도 가입을 한대.
음.
그 3, 4만 원 투자하는 게 안 아깝지.
음. 그러네.
근데
야, 살만하다, 야, 그러면. 알바도
하나만 건지면 되는 거야. 한 개만 건지면 걔네들은.
이런 알바 좋은 알바가 없네. 앉아서.
그러니까 다 알고 있었으면 팬클럽 그 가입을 막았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런 애인지 몰랐을 거 아니야.
아니, 그 기획사에서.
음.
그러니까 기존의 팬클럽을 진짜 팬이어서 가입한 애들이 있잖아.
음.
그러면 콘서트 하기 일주일 전에 팬클럽 가입을 막아야지. 콘서트 티켓팅을 할 때까지는.
음.
근데 그거를 계속 열어놓으니까 그냥 가서 그거 가입만 하면 선예매 참여할 수 있단 말이야.
음.
콘서트 티켓 양도한다고.
사지도 않았는데?
그러니까 사기꾼들이 그래갖고 남들보다 좀 양심적인 가격에 파는 척하면서 열받은 애들 또 등을 쳐먹는 거야, 미친놈들이.
음.
진짜 세상 그런 거잖아. 우리 애들 이렇게 인기가 있었나? 약간 이런 <laughs> 약간 그런 마음도 반절 들면서 이 미친놈 아니야?
어, 나도 그 생각했어.
약간 이런 마음이 또 반절 들면서. 아, 이거 주소를 잘못 써가지고. 일단 출근. 오늘은 온앤오프 마지막 콘서트가 있는 날. 제가 마지막 콘서트 티켓을 잡았다 아닙니까? 이 손으로 잡았다 아닙니까? 마지막 콘서트를. 근데 노래가 달라가지고 올콘을 갔었어야 됐어. 지금 막 아침에 오늘 일을 하고 오면서 정신이 없어가지고 구스범스 후드티도 안 갖고 오고 정신머리가 나갔어. 아, 너무 배고픈디? 어떡하지? 쿠팡 이츠로 뭘 시켜봐? 여기다가? 올까?
처음이라서 약간 긴장. 어머 뭐야.
너무 좋은 거 아니야 그런 거?
그러니까 너무 부럽다. 어땠어요? 입덕하고 1년.
기억이 안 나는데. <laughs> 이게 막 집에서 애들한테 하고 싶은 말 이렇게 혼자 연습해보거든요. 근데 말할 때마다 생각할 때마다 눈물 나요.
울컥하지? 그러니까.
나 지금도 눈물 고였어. 눈물이 이틀 동안 안 났는데 어제 온콘 보다가 갑자기 막 뒤에 화면도 같이 막 보이니까 너무 슬픈 거야. 그래서 막 오열을 막.
어제 막 울컥한 거예요. 그래서 같이
얘네를 좋아한 지 벌써 1년 반이 넘어.
1년 반.
그러니까 지금 애들 군대 갔다 오는 시기만큼 좋아해.
뭔가 근데 되게 길지 않았어?
응.
1년 이제 컴백을 자주 해서 그런가?
맞아.
내 활동 오래 한 느낌?
난 근래 내 1년을 이렇게 충만하게 쓴 적이 없는 것 같아.
맞아요.
뭔가 이렇게 빈틈없이 썼다고 해야 되나?
근데 애들도 무척 바쁘게 지내긴 했지만 너무 좀 행복하면서도 슬픈 1년.
근데 왜 제목 따라간다고 하잖아. 난 사대리.
진짜.
내 로투킹에서 사대를 딱 들었을 때 딱 그때부터였다. 나 항상 1년 딱 지나고 나면은 그냥 올해 일을 뭐 많이 했다, 적게 했다, 뭘 배웠다, 안 배웠다, 그냥 딱 요 정도 되게 큰 챕터만 사실 기억나고 1년이 딱 그냥 뭐가 이렇게 막 올해는 뭐 어땠다 이렇게 막 되게 막 그렇게까지 막 디테일하게 기억이 안 남는데 뭔가 진짜 너무 뭔가 한 것도 많고 본 것도 많고
21년은 온앤오프였다. 일단 생카가.
뭔가 그냥 그런 거지. 그냥 이렇게 살면 보통 휴일 있으면 그냥 하루 집에 누워있다 끝나잖아. 그런 날이 1년치가 모이면 되게 스펀지처럼 구멍난 하루들이 있잖아. 근데 그게 되게 꽉 채워진 느낌?
응.
맞아요.
주말 내내 V에 봐주고 뭐 해주고.
그러니까 뭔가 휴일에도 내가 쉬면서도 뭐라 한 것 같은 느낌이 계속 들고, 아, 얘네 없이 이제 1년 반을 더 약간 그래서 더 무서운 것 같아. 너무 이렇게 꽉 차게 살다가 그 구멍이 갑자기 확 생기면 그러니까 이제 뭐 유토가 공무원 해야지 뭐. <laughs> 주말에 퇴근해야지 회사원처럼. 이거 나중에 영상 따면 밑에 나레이션 뭐라고 쓸까? 그거 생각하다가 울었잖아 차에서. 아 진짜 인간적으로 온라인 4일 했었어야 되는 거 아니냐?
아, DVD 내줄 것 같아.
진짜
초코는 DVD 내줄 것 같은데.
내줘야지.
시아버지래. 시아버지래. 아니 너무 마구잡이 아니야?
마지막 콘 얘들아 잘 갔다 와. 잘 갔다 와.
아이고 아이고.
잘 갔다 와.
잘 갔다 와. 안녕.
우리는 불을 켜고 있을게.
자, 체온 측정해주세요. 퇴장하시면 입장 어렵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니 뭐야? 이거 멘트는 안 써 있었는데. 그러니까요. 좋은 건 줄 알았어요.
기다리고 있을게요. 아프지 마세요.
그리고 온라인 봐주신 우리 퓨즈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고마워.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
네.
잊지 못할 거예요. 진심이에요.
진짜 사랑합니다. 아, 이렇게 이쁜데요.
사실 가기 싫어요.
안녕.
보자. 안녕. 1년 반 뒤에 말. 안녕.
안녕.
갈게. 고마워. 사랑한다.
아.
밥 먹을 나 먹을래. 밥 먹을래. 쩐다. <laughs> 항상 쩐다. 장난 아니야.
대박.
옆에다 올려놓 이제 먹으면 될 것 같아.
된장찌개 진짜 맛있네.
된장찌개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게딱지 들어가서.
나 아까 한 2분 초까자가 급하게 먹은 김치 육개장 튀어나온 줄 알았어. 너무 긴장되고 여기 막 얹힌 것 같은 느낌이었어.
아, 꽁냥꽁냥 제발.
1일이야.
이게 1일.
1일이야. 아, 2일이다, 2일. 어제 1일이었고 오늘 2일이야.
아, 이거는 운명이다. 확인을 했죠. 아, 운명이다. 이게 나 진짜 어떻게 자리를 그니까 모르고 그냥 따로 있다 이제 심지어 둘이서는.
내가 오늘 춤춰 그거 할 때 창민이 드립이 너무 웃겼어. 갑자기 막 헤이 마마 춤을 갑자기 막.
맞아요. 민기도 따라 쳤어. 기싸니 제압돼가지고 못할 것 같다고.
진짜 너무 여기 제발팀이랑 여기 제발팀.
왼쪽 제발팀이랑 오른쪽 제발팀이랑. 너무 웃겨. 그 한 팀이 우리 팀이었어.
나 만약에 V에 왔는데 운다?
언니가 하고 있어?
술 먹으러 가야지. 제정신으로는 살 수가 없네 그럼. 눈물은 우리가 흘릴게.
잘못 오늘 그렇게.
오늘 진짜 마지막 날이었는데.
이렇게 울면 나는 그러니까 나는 내가 와 제정신으로 못 볼 것 같아.
진짜 근데 손수건 약간 필요가 없는 게 눈물 닦을 새도 없고 애들 담아야 되니까 꺼낼 그것도 시간도 아까워서.
맞아.
전화 왔는데 아니 근데 잘 끝났나 그러잖아. 나 지금 너무 울어갖고 머리가 아프고 막 웃어. 막 약간 거죠. 헛웃음 있잖아. 뭐? 약간 이런 거 있잖아. 그리고 지금 이제 애들 퇴근하는 것까지 보고 어이구 어이구 막 난리가 났어. 그러니까 얘들도 처음이니까 이게 조절이 안 되고 회사도 이런 거 하면 원래 끝나고 링겔 한 번씩 좀 맞추고 이렇게 했었어야
응.
산소 호흡기 쉴 때라도 콘서트 했으면 되게 좋은데 계속 연달아 스케줄에 너무 오래 했어가지고
되는데. 맞아. 연달아서 하니까.
그 산소호흡기 원래 구비해놔야 되는데 있나?
걸리긴 맞아 맞아. 그것도 준비해놨나 보다.
그니까 그런 것도 모를 거야. 아니 근데 이렇게 4일이 진짜 이렇게 후딱 지나가나?
진짜.
이럴 수가 있나?
애들은 진짜 저거 하겠다.
어.
분기별로 모여야 돼.
응.
그래야지 1년이 빨리 가, 알죠? 서울에서 모이고 나중에 광주에서도 한번 모이고.
오세요. 놀러 가요.
응, 놀러 가야지.
광주 퓨즈들 많이 있어서.
상황만 좀 좋아졌으면 좋겠다.
맞아요. 그러니까요.
유토가 삼시세끼 뭐 먹었는지 알려줬으면 좋겠다.
<laughs> 그래도 좋을 것 같아.
자주 왔으면 좋겠다.
근데 또 맨날 맨날 오기 힘드니까 일주일에 한 두 번만 와도.
근데 우리한테 <clears throat> 자주 얘기는 안 해도 요즘에는 일과 후에 핸드폰 다 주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아마 형들이랑 연락 많이 할 것 같긴 해.
응.
밥 먹다 울게 하지 마.
뭐야, 왜, 무슨 일이야?
상윤이 버블 왔어요. 사랑해 고마워 이럴 거야.
누가요, 누구?
상윤이.
아, 당연하.
슬퍼도 먹어.
응.
일단 쌈
<laughs> 쌈을 싸고 있어.
쌈 못 참지. 우리 편이 좀 특히나 그런 것 같아.
응. 그러니까 고맙고 좋은데 그렇다고 너희한테 특권이 있는 건 아니야 라는 거를 되게 이렇게 뭔가 표현을 많이 하는 것 같기는 해.
응. 콩방 열고 저 놀러 가요. 맞아.
그러니까 약간 정도를 지켜라 약간 이런 거.
어제, 뭐, 누구한테?
꼬마들한테. 어.
나 허버비님 사진 너무 잘 찍어서 너무 좋아.
누구 누구?
허버비님, 수녀하는 하시는.
아, 오, 맞아.
아, 그래, 너 사진 한번 못 봤네?
사진 찍어서 올리셔서.
응, 근데 너무 잘 찍으시, 갑자기님이.
갑자기.
됐어.
한번 기다려.
응, 초점 잡으시고요.
이겨 될 거야.
안 되면 어떡해.
대박이다.
나 그럼 그냥 60장 산 사람 되는 거야?
안 되면 뭐. 안 되면 그냥 애들.
<laughs> 아니, 그 말이 너무 웃겨.
아니, 안 되면 애들 그냥 앨범 판매량을 늘려준 것 뿐이야.
자랑스럽다.
<laughs> 아니, 담담해.
나는
저렇게 담담할 수가.
야.
야, 이게 콘서트의 파워가 이런 거구만.
그러게.
내가 여기서 중대한 선택의 기로를 하나 날리겠어.
네? 응.
집에 늦게 들어가도 돼?
나 근데 내일 아침 일찍 나가야 돼.
쯔쯔. 까지 드라이브 좀 갔다 올라 그랬더니. 갔다 오는 길에 내려줄라 그랬지? 갔다 오는 길이니까 어차피 차가 끊길 거 아니야.
어머나.
나 완전.
그러면 내비를 기다려봐. 다시 찍어야 돼.
애들한테 하고 싶은 얘기 있으면.
눈물 날 것 같은데.
여기 1년 반 딱 기다릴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아, 나 울 것 같아. <laughs> 아, 나 울 것 같아.
우리 온앤오프의 첫 콘서트를 함께해서 너무 행복했어요. 좋아서 울고 행복해서 울고 감동받아서 울고 얼른 갔다 와서 또 고척돔에서 콘서트 해주세요. 제발 고척돔. <laughs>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온앤오프.
좋은 추억 쌓아줘서 고맙고 활동하는 순간마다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 즐겁고 재밌었어요. 진짜 콘서트를 갔는데 너무 너무너무 벅차고 그 순간에 있을 수 있었던 게 너무 행복했었던 순간인 것 같아요. 부디 1년 반 뒤에도 건강한 모습으로 돌아와서 함께 좋은 추억들 더 많이 만들어 나갔으면 좋겠다. 고마워.
일단 콘서트 4일 동안 엄청 재밌었고 온라인 콘도 오프라인 콘도 다 너무 알차서 좋았습니다. 1년 반 뒤에는 콘서트를 더 넓은 곳에서 더 많은 퓨즈들과 같이 했으면 좋겠고 건강하고 아프지 말고 밥도 잘 먹고 잠도 잘 자고 운동은 적당히 하고 나라를 지키지 말고 나라한테 지켜달라고 하는 온앤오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사랑합니다.
짧게 말할게요. <laughs> 너희가 없는 시간들에 익숙해지지 않을게. 그냥 건강하게 <laughs> 건강하게 빨리 돌아와줘.
오, 너무 멋있는 말이다.
나 어디 가지 않고 여기 있을게. 사랑해.
내가 잡고 있을게.
<laughs> 얘들아, <laughs> 1년 반 동안 다치지 말고 건강하게 나라 잘 지켜주고 퓨즈들도 잘 자기 개발하고 있을 테니까 <laughs> 건강하게 다시 웃으면서 8월 3일 날 보자.
8월 3일 디데이.
많이 사랑해. 안녕. 진짜 사랑해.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되지? 얘들아, 절대 다치지 말고 아프지도 말고 <laughs> 1년 반 동안 우리도 잘 지내고 있을게. <laughs> 효진이가 기다리라고 했어. <laughs> 기다리란 말을 했어. <laughs> 어디 안 가고 기다리고 건강하게 다시 만나자. 우리 23년에 2살 먹고 보자. 끝이야.